안녕하세요. 전자기기 유튜버 힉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LG 퓨리케어 가습기 실사용 후기로 장단점에 관하여 리뷰해보고 디스크 세척 방법도 알려드리려 합니다. 언박싱과 간단 리뷰 영상이 궁금하다면 이걸 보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가습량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사람이 쾌적함을 느낄 수 있는 습도는 40에서 60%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40%는 돼야 좀 괜찮다라고 느낄 수 있는 정도겠죠. 제가 리뷰했던 LG 퓨리케어와 제로웰의 가습 능력을 한번 비교해볼까요? 문을 닫은 상태에서 가습기가 있는 이 방은 대략 5평 정도입니다. 일반적인 방 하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18시 46분에 온도는 28.7도, 습도는 32% 정도인 상태에서 가습기를 강으로 틀어보겠습니다. 가습기를 튼지 19분 만에 습도는 40%를 돌파했으며 42분에는 45%가 되었고 마지막으로 50%까지는 총 1시간 17분이 걸렸습니다. 그럼 제로웰은 어떨까요? 21시 13분에 습도 32%인 상태에서 가습기를 강으로 틀어봤습니다. 약 1시간 2분 뒤에 습도는 40%가 됐고 2시간 15분이 지나서야 45%가 됐습니다. 50%까지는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중도 포기했습니다. 파일을 보면 영상 길이는 2시간 17분이고 FHD 30프레임으로 찍었는데도 용량이 17기가나 나왔습니다. 정리를 하면 습도 32%에서 40%가 될 때 LG는 19분, 저가형은 1시간 2분, 45%가 될 때 LG는 42분, 저가형은 2시간 15분이 걸렸으며 50%가 될 때는 LG는 1시간 17분, 저가형은 중도 포기했습니다.
아까 영상 촬영은 다 종료했는데 50%까지 얼마나 걸릴지 궁금해서 가습기는 끄지 않았습니다. 현재 습도는 48%고 시간은 약 3시간 15분 정도가 지났네요. 아마 총 3시간 30분에서 4시간이 지나야 50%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소음이 가장 많이 나는 3단계인 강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잘 안 오르면은 1단계인 약 상태나 2단계인 중 상태에서는 좀 사용하기가 빡셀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이 가습기가 안 좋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도 이거 사용하면서 좀 괜찮게 사용했는데 다른 상위 라인업도 보여드릴 겸 구매를 한 거고, 아쉬웠던 점은 가습력은 괜찮긴 했지만 제가 원하는 만큼 나오지가 않아서 그런 게 좀 아쉬웠습니다. 확실히 가격 대비 준수한 가습력은 보여주긴 합니다. 그래도 아쉬운 부분은 조금씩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LG 퓨리케어 가습기의 시간당 가습량은 최대 505cc, 저가형 모델은 최대 350cc로 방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차이는 더욱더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저가형 브랜드가 안 좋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가격 차이가 20만원이 나는 제품으로 체급이 아예 다릅니다. 그럼에도 비교하는 이유는 저가형을 사용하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혹시 저가형과 고가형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비싼 가습기가 좋을까요? 가습량 부분은 압살 수준이긴 하지만 막상 쓰다보니 단점이 몇 개 보이긴 합니다. 가장 큰 단점은 디스크 통세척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너무 귀찮습니다. 한번 디스크 세척 방법이 어떤지 한번 보실까요? 귀찮을 뿐이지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다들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가습기 코드를 다 뽑고 본체와 수조를 먼저 분리시켜줍니다. 그리고 디스크를 빼기 전에 물이 바닥에 흥건하게 묻을 수 있으니 안 쓰는 수건을 먼저 디스크에 올려놓을 것에 놔줍니다. 그러고 나서 디스크 본체를 빼서 수건에 잘 올려놓습니다. 보시면 수조에 검은때 같은 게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수조도 닦아주셔야 합니다. 이건 참고로 제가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2주 동안 수조를 안 닦은 겁니다. 좀 찝찝했는데 드디어 닦네요. 그리고 가습기 본체를 반대로 돌려주면 필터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빼서 청소를 해주면 좋습니다. 디스크 본체를 들어주면 동그란 원판이 나오는데 이걸 시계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주시면 디스크 분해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디스크를 빼주면 되는데 사실 이거 빼는 것부터가 귀찮습니다. 디스크 스크래치나 홈 부분에 손상이 가지 않게 잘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척을 해주겠습니다. 물로만 헹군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런 때들은 물로도 닦아주고 천을 이용하여 손으로 다 닦아줘야 없어집니다. 거의 매일 사용하고 몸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물건인 만큼 더러운 부분이 없이 깨끗하게 닦아주시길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디스크를 닦아줘야 하는데 솔직히 하는 동안에도 정말 귀찮았습니다. 일일이 하나하나 다 닦아줘야 하고 앞뒤로도 다 닦아줘야 합니다. 심지어 물때가 많이 끼었다면 구연산을 구매해서 약 30분 정도 물에 담가놓고 닦아야 물때가 빠진다고 합니다. 몇십 개의 디스크를 앞뒤로 다 닦아준 다음에 물로 꼼꼼하게 세척을 해주고 수조 내부도 다시 한번 깔끔하게 헹궈줍니다. 마찬가지로 본체에서 빼낸 필터도 구석구석 닦아주고 디스크 고정 기둥도 간단하게라도 꼭 닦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수조를 다시 옮겨주고 물기도 닦아줘야 합니다. 자주 안 쓰는 수건을 밑에다가 놓고 디스크를 또 앞뒤로 물기가 없게끔 닦아줍니다. 그나마 씻겨주는 것보다는 빨리빨리 하긴 하지만 그래도 닦다 보면 현타가 옵니다. 이제 다 끝난 줄 알았겠지만 디스크를 다시 기둥에 꽂아줘야 합니다. 이게 제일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디스크 기둥과 디스크의 홈을 정확히 일치시켜서 넣어줘야 하고 또 하나씩밖에 넣을 수가 없어서 하다보면 짜증이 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빨리 한다고 했는데도 정확히 3분 30초가 걸리더라고요. 아무튼 어찌어찌 다 디스크 삽입이 완료가 되면 다시 하얀색 둥근 원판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고정이 됩니다. 다 끝났으면 디스크가 회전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하고 또 회전하면서 소음이 나지 않는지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체 필터를 넣어줘야 하는데 홈에 맞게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전 그냥 넣었는데 다 말린 상태에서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본체 팬 제외 디스크 세척이 끝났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건 매주 하는 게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입니다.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두 달에 한 번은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매주 해줘야 하는 자동 세척 기능도 있습니다. 이 방법은 간단하게 수조랑 디스크를 다 헹군 상태에서 이 청소용 솔을 디스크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게 홈에 맞게 연결시켜줍니다. 그리고 본체 커버를 닫고 가습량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3초간 눌러주면 자동 청소라는 안내 문구가 나오면서 말 그대로 자동 청소가 시작됩니다. 자동 청소 시간은 대략 20분이며 중간에 끝내시려면 똑같이 가습량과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다 끝내셨으면 청소용 솔을 제거하는 것도 꼭 잊지 마세요. 아무래도 용량이 크다 보니 무게도 많이 나가고 크기도 확실히 큽니다. 제가 리뷰했던 제로웰 가습기랑 비교해봐도 확실히 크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물을 보충하는 것도 좀 힘듭니다. 일단 채우려면 본체를 들어줘야 하고 디스크를 바닥에 두면 물기가 적기 때문에 통째로 들고 가야 하는데 은근 무겁습니다. 아마 힘이 약하신 분들은 물을 가져와서 채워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보통 저녁 12시쯤에 물을 다시 채워주고 가습기를 시킵니다. 그리고 전 항상 오토 모드로 사용하는데 저녁 9시쯤 되면 물 보충 알람이 울리면서 가습기가 정지됩니다. 정리하면 5평 정도 되는 방에서 오토 모드로 사용 시 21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소음도 만족스럽습니다. 전 오토 모드로 해놓고 자는데 그럼 소나 중 상태에서 계속 돌아갑니다. 자고 일어나면 가습기가 꺼진 줄 알 만큼 중 모드에서도 조용합니다. 본인의 선호도에 따라 다릅니다. 제일 기준이 되는 건 가격이고, 자연기화식 가습기에서 가습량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세척하기가 귀찮다면 관리하기 편한 모델을 찾고, 세척하기가 너무 귀찮아도 가습량만 좋다고 생각하면 이런 LG 퓨리케어 가습기 같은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전 가습기를 하루종일 틀어도 없어지지 않은 건조함을 한번 느껴봤어서 필터 세척이 너무 귀찮아도 가습 잘 되는 거 쓰겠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제품 리뷰해봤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 40번째 영상인 LG 퓨리케어 가습기 실사용 리뷰 영상이 종료되었습니다. 덧붙이고 싶으시거나 리뷰를 원하는 제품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